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92장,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네, 아멘. 사무엘하 22장 우리 38절부터 51절입니다. 사무엘하 22장 38절에서 51절. 자, 우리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돌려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흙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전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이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님을 표현하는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오늘 등장하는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 인자란 과연 무엇일까요? 인자. 네. 인자라는 것은요, 그렇게 이제 우리 참 잘 쓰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볼 때에 뭐 영어 성경 번역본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같이 보면 오히려 더 쉬울 때가 있어요. 인자는 말 그대로요, 친절입니다. 호의를 베푸시는 하나님, 친절하신 하나님, 이제 바로 그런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무엘하 22장을 가득 채우고 있던 다윗이 말년에 하나님께 감사로 고백했던 시, 바로 시편 18편과 유사한 바로 그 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를 정리하면서 내리고 있는 결론이 바로 50절과 51절이에요. 우리 50절과 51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여기서 재밌는 것이 51절에 있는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 바로 이런 표현이 있죠. 자기가 그의 왕에게 구원을 주시며 기쁨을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이전에 사무엘이 정말 잉태되었을 때 한나가 올려드렸던 기도와 찬양에 이런 유사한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왕에게 구원을 베푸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바로 이런 표현들이 있죠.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신다, 인자를 베푸신다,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신다, 이런 표현이 좀 유사함을 학자들이 이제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사무엘하, 한나의 이야기는 사무엘상의 거의 시작 부분에 있고요. 그리고 다윗의 노래는 사무엘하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 있고요. 성경은 유사한 이야기들이 앞과 뒤에 감싸고 있는 이런 모양새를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의 가운데 있는 이야기가 바로 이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이야기의 관점에서 해석되어야 된다고 말하는, 이게 성경을 해석하는 중요한 기법이에요. 그럼 결국 사무엘상과 사무엘하 가운데서 하나님이 사무엘이 태어나게 하시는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또 용모와 신장을 보지 않으시며 다윗을 택한 이야기도 있고, 또 다윗이 범죄한 이야기도 있고, 다윗을 다시 살려주시고 세워주신 이야기도 있고, 결국 이 모든 이야기에 마지막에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호의와 친절, 곧 인자를 베푸셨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고, 그리고 죽어야 마땅한 자들이 살아났습니다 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금 그걸 볼 수 있게 해주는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오늘 이 말씀의 마지막 총정리하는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의 마지막에 모든 인생을 돌아보며 사무엘하 22장처럼 노래하고 있는 그것만 놓고 보더라도 하나님이 친절과 호의와 곧 인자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고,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범죄한 중에도 살아남았고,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 왕권이 공고하였고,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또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정말 42절부터 44절까지에서 하나님이 어떤 호의와 친절로 베푸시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등장을 합니다.
42절부터 43절, 42, 43절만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42절에서 말하는 그들이는 곧 38절부터 이야기하는 원수입니다. 원수를 멸하게 하셨다, 무찌르게 하셨다, 전멸시키게 하셨다, 엎드러지게 하셨다, 일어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앞전에서 고백하고요. 42절, 43절에는 궁극적으로 원수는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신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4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아멘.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원수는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셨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호의와 친절의 가장 명백한 차이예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아닌 자들이 부르짖을 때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한나든지 아니면은 다윗이든지 아니면 범죄했을 때 회개하며 나온 다윗의 모습이든지 자신의 말년의 모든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는 다윗이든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부르짖을 때 찾아와 응답하시는 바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베푸신 호의와 친절과 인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셨다. 그래서 이 한나의 기도와 이 유사한 마지막에 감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부르짖을 때 응답하셨다. 다윗도 그랬죠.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부르짖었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경험하게 됐던 것이죠. 그러고 나니까요, 우리 44절의 이야기 마지막에 이야기한 것처럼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45절 보면 이방인들이 내게 갑자기 와서 굴복합니다. 이방인들이 와서 내게 순복합니다. 이방인들이 나를 보며 쇠약해합니다. 이방인들이 나를 보며 떨며 나옵니다. 정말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높이셨다라고 말하는데요, 결국 이 모든 것을 요약하고 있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바로 이겁니다. 거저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거저된 것이 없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 내 인생 말년에 지나간 모든 일들을 돌아보니, 또는 사무엘 상으로부터 시작된 모든 역사를 돌아보니 거저된 것이 없더라입니다. 하나님이 인자와 친절과 호의를 베푸셨구나. 거저된 것이 없다.
우리가 즐겨 부르던 은혜라는 찬양의 그런 가사가 있죠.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무엇이요? 은혜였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바로 이 다윗의 마음이 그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거저된 것이 없게 하시는 주님, 부르짖을 때에 이 못난 나를 향해 응답하시고 반응하시는 주님, 그리고 나를 열방 중에 또한 기억되는 이름으로 삼으신 주님, 이것이 주님이 베푸신 인자와 친절과 호의입니다. 인자를 베푸시는 주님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여기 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이것을 다윗이 오늘 시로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큰숲의 모든 가정 여러분들도 지나간 날들 하나하나 돌아보면서 동일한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거저된 것이 없었군요. 하나님, 내가 어려운 중에도 미련한 중에도 주님이 나에게 인자와 친절과 호의를 베푸셨군요. 거저된 것 없습니다. 주님이 베푸신 은혜 때문입니다. 이것을 항상 고백하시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래서 또한 부르짖을 때마다 우리에게만 특별히 응답하시는 그 주님을 깊이 경험하여 정말 응답받는 재미도 있고 또 신앙생활하는 재미도 더욱 깊이 느끼시는 우리 큰숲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큰숲의 모든 가족들이 지나간 날들 하나하나 돌아보면서 주여, 정말 거저된 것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솜씨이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이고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자하심과 친절과 호의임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 모든 말년을 돌아보며 종합적으로 우리 인생을 평가할 때 우리도 다윗과 같은 고백하옵소서. 주님, 당연한 것 없었습니다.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다 주님이 공급하신 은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 우리 큰숲의 모든 가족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열방 중에 우리 큰숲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또한 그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하나님 또 인정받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열방이 아버지 앞에 나아오게 하시고 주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그 놀라운 역사의 선봉에서 최선을 다해 쓰임받고 최선을 다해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